და بودი ჩამოochondal მისჩი ჩამონათალი ატეკნა ფოტონი აბეს ახვალიშემონათალი ანანადინინო ოქრალინანინო ანანადინინო ოქრალინანინო ანანადინინო ოქრალინანინო გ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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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სიკისა ქთამოტი წუსისის თანი და ნადი ნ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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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დაპოტი ჩამოკონდა ლვისჩი ჩამонаთალი ათკნა პოტომი ამესაკვადისე მონათალი დაპოტი ჩამოკონდა ლვისჩი ჩამонаთალი ათკნა პოტომი ამესაკვადისე მონათალი ანანამინი ნინო კარდინალი ნინო ანანამინი ნინო

한 3천 을막 3천 0백원 정도? 예그 정도 하겠다 우리나라도 돌아다니다 보니까 예, 그렇게 위험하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어요 필리핀은 제가 항상 밤에 다닐 때도 경계를 엄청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돌아다녀도 너무 자연스러워요 제가 <laughs> 예, 사람들이 어떻게 공격적이지가 않으니까 예 여기도 뒷골목 쪽이고 제가 여기, 피나발루가 처음이라서, 제가 지금 어디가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역을 설명 못 해드리고, 그냥 제숙소가 약간 중심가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 중심가 주변을, 예, 좀 거닐고 있습니다. 여기도 골목 한칸에 예, 로컬 식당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just look around. 아우, 아우 라요? 네. 에, <laughs> 네, 내가 몇살인모물었으니 좋대요, 자기는. 세보고 <laughs> 이게 라이스구나. 4,500원이네, 여기. 메뉴는 모르겠는데 4,500원 정도네. 그쵸죠 예. 네. 다른 거는 뭐 있나? 아, 고기 있네. 제가 좋아하는 피쉬 와, 물고기 있 네. It, how much? 9. 7? 7? 물고기에서 저아이좀 땡기는데. You want? Yeah, one piece and with r e Here? Yeah. Take it. Take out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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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e Here. h e r h e Here. Here. h e e h e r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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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e h Here. e r e Here. r e h e r 아, 워터, 파터 오버 워터, y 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마인. 구마인. 예, 비도 고 문치도 있네요. 예, yeah, 비도 고 문치도 있고. Yeah. <laughs> 여기가 로컬스러운 분위기 아주 좋아하잖아요. Yeah. 제가 식포도 특히 물고기를 워낙 좋아하니까 예 물고기 큰 거를 고등어 막 비슷한데 고등어는 모르겠어요 예, 제가 아작을 내 놨습니다 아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뭐 특별한 맛이 맛이 좋다 라기보다는 그냥 예 제가 물고기를 워낙 좋아하니까 예 한번 시험 삼아 한번 먹어봤죠 길거리에서 파는 물고기는 어떤지 예. 예 이제 떠나려고 내려왔고요. 예 여기 숙소에서 뭐 간단하게 뭐 빵하고 뭐몇 가지 주는데 요거 요거는 우유에 타서 먹는 거 있어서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예 커피가 이야 이거 너무 맛있네요. 제가 그래서 지금 한잔더타 먹으려고요. 와 커피가 이 로컬 물어보니까 로컬이라는데 인도 말레이시아 헨지 뭐 커피로 했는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요. 예, 저는 이제 샘포르나로 장거리 버스를 타기 위해서 버스터미널로 가려고 지금 그랩을 불렀어요. 예. 12g 이면 여기 숙소에서 터미널 까지 12g 이면 3,500원 정도 되겠다 에어팔4 예. 예, 7 제거랩이 왔습니다 예. 예, 제가 여기 터미널에 왔는데 버스가 2시에 있대요 2시에 예, 한시간마다가 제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예, 제가 뭐 지금 10시인데 2시 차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지금 너무 많이 남아서 뒤에 또이렇 둘러보니까, 저기 35. 35면 은 얼마냐? 한 돈만은 되겠다. 에, 에 여기 또 올라왔어요. 안녕. The bus is at 2pm. That's why I stay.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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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tonight. 20%. Am I? Yeah. I will take 5 ka some. alam. Wi-Fi, can I use Wi-Fi? No. No Wi-Fi. Ah, okay, okay. <laughs> okay, okay. 35. 30, uh, give me some discount. 40 RM, sir. 40. Put thirty-five outside. Uh, that is uh, only. Uh, I, I Cinepan. Cinnipan. Yeah. Let's let's go Cinepan. Yeah, I give you the and toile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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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need I just uh, stay few few time. My bus is at two p.m. To today. Mm -hmm. I don't need the expensive one. Thirty-five. Let's go. Yeah, the other side, sir. Yeah, thirty-five. Yeah, let's go. Thirty-five. Sorry, sir, uh, 우리 꼬마 손녀가 지금 부끄러워서 지금 뭐짤 줄을 모르고 있는데 <laughs> 이제 차다 <찾아> 일어났네. <laughs> 우리 꼬마 손녀가 내가 카메라를 이렇게 딱 대고 있으니까 지금 부끄러워 가지고 지금 뭐제 눈치를 보는 건지 부끄러워 가지고 우리 꼬마 손녀가. Yes. I'm sorry. I yeah, I'll give you the aircon, long s i r I don't need h aircon. I don't need aircon. Oh, really? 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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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래 제가 볼땐35 짜리 방이 아닌데. 뭐, 제가 하도 엄살을끌어서 하니까, 예, 그, 가렇게 주신 것 같아요. 예. 제가 지금 타고 가는 버스인데, 한두 시간 달리더만은 여기 섰네요. 예, 보니까, 저기, 마을의 특산물 같은 거를, 예, 팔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예, 저녁 일곱시입니다. 여기 <laughs> 식당 앞에 태워요, 식당 에 My mm -hmm. uh, to Which so, uh, yeah, one. one? Spicy or Spicy, spicy. Eleven. Okay. Uh, Eleven? Okay. 아홉 시간, 아홉 시간째 지금 달리고 있어요. 버스 타고 이동하는 게 장난이 아니, 장난이 아니에요. 예, 이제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예, 낮 두시에 코타 이나발로에서 버스를 타서 새벽 한시 반에 샘포르나에 도착했습니다. 예, 새벽 한시 반. 네, 11시 반에 걸려 도착했어요.